오늘 쇼컷 개봉막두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야 지수야 와봐 와봐 뜬뜬 뜨르른 둘씨나 쇼컷했어 야 진짜 잘생기지 아, 않았냐? 어. 아, 프로 유튜버들. 수빈이 형 있냐? 그 수빈 왔어? 정 정이 형. 정이 정이 형. 정이 형, 정이 형. 정이 형, 정해 형, 정이 형. 정이 형, 이 형, 정이 이이 <laughs> 나 머리 잘랐어. 뭐야? 아니 근데 별로 안 잘랐는데? 별로라고? 안 잘라? 아니 별로라는 게 아니라. <laughs> 머리를 한 뭉탱이를 잘랐는데. 별로라는 게 아니라 별로 안 잘랐는데? 야 근데 잘 어울리잖아. <laughs> 응. 아니야 뒤를 이렇게 차면 어떻게 별로 안 잘랐다는 말이 나왔 별로 안잘랐는데 그렇지 않아? 근데 얘가 더 많이 자른 것. 빨고래. 언니가 나한테. 커밍아커 커밍아웃. come here. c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! 누가 먹었냐? 누가 야, 먹었냐고? m e here, come here. c o m 다 here, come here. Come here, come 다지 r e c o m 다 고니야나 지금 밥못 들어가 밥먹가할 얘기 있와 진짜 개노잼이다 야, 야 다시 시작 이게 뭐야 이시 올라오는 거부터야원니가할 얘기 있대 야 다시 어는데질러 <laughs> 왜? 시작 나 머리 잘랐어 원아! 야! 내가 진짜... 야. 나 야! 래다 야! 야! 뭐 야! 근데 아왜 야! 아이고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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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야! 야! 했 야! 던데 내가 어 <목소리> 뭐야 이 <있지? 목소리> 야, 근데 우리 우리 2학년에 1 7이줄 없는 쇼크 덮었다. 하나 일로 와 봐. <목소리> 언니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고 그러거든. 기다려 봐. 아이로 나와 봐. 야, 지금 찍을지. 아, 그러니까 뒤태만 찍게. 오늘 개이인데 야, 원아, 뒤 한번 돌아봐 봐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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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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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학교 빨리 빨리 안 다녀? 누가 30분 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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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도 나 아. 야, 우리 반정이랑 똑같아. <laughs> 우리 생각이랑 너무 똑같은데? 그니까. 야, 진짜 머리 만지는 뭐, 것까지 잘 똑같아. 나도 안 돼. 야, 근데 잘 어울려. <laughs> 야, 근데 잘 어울려. 선구야. 아, 잠깐 질질렀 아니, 니 아, 그냥 선거야반정아 나한테 공개할게 있어 네. 너 머리 잘랐어 야!!! 아 진짜 아야니 근데 진짜, 진짜 잘어린다 <laughs> 근데 너